오늘은 12물이에요. 지금 간조 시간은 1시간 남겨둔 상태인데 지금 수심은 3칸, 3칸이 떨어지고 가마우지가 해방을 놓는구나. 얘 때문에 낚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저 다리 밑에 한 분, 날씨가 더운데도 다리 밑에 한 분, 저 고풀에 한 분, 저 고풀에 한 분. 물이 거의 다 빠져나가고 12물. 지금 1시간 뒤에 물이 들어오는데 오늘은 여기 돌, 꽃뿌리에 떨어진 돌에서 낚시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요 앞에 숨어있는 돌이 있어요. 수중여. 저 가마우지가 훼방을 놓네. 아, 어렵다. 일단은 여기 요렇게 아고져서 여기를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고등어가 첫 수에 잡혔어요. <laughs> 고등어가 이 앞에 밑밥을 주니까 슉 지나가서 파타타타타탁 먹더니만 어디로 갔어요. 갔다가 또 이제 밑으로 이제 싹 하고 또 오나 보죠. 밑밥을 주니까 얘가 아주 그냥 돔처럼 먹네, 얘가. <laughs> 아, 큰일 났네. 얘네들이 많이 몰리면 돔이 안 몰리는데. 오늘은 고등어 밭이네요. 고등어 밭. 고등어들이 물 빠지니까 막 파닥파닥 파닥거리고 막 저 넷지 주위에도 지금 많아요. 민장대 낚시해도 되겠구만 이제는. 아, 돔 잡기는 틀렸네.
두 마리, 세 마리 잡았는데 계속 두 마리, 세 마리 잡힐 것 같은데 2, 4, 6, 8, 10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니야? 한번 챔질을, 고등어 챔질 한번 영상으로 한번 찍어봐야겠네. 이 돌 앞에까지도 있네. 막 돌 앞에. 와, 날씨는 엄청 덥다. 입질이 온다. 꿈뻑꿈뻑. 꿈뻑꿈뻑 온다. 고등어. 고등어. 이거야. 이걸 어떻게. 아, 자자자자자자자. 조금만 날 때. 찌. 내가 나오면 어떻게? 고등어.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 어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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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 얘는 어디 걸린 거야? 지나가다 걸렸나봐. 지나가다 걸렸어? 아, 바보. 이 앞에가 조금 깊어요. 이쪽 앞에가 조금 깊어요. 여기 흙 무너진데 이 앞에가 깊어요. 자, 그리고 이쪽 보면 요지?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보이는데 거기에 약간 턱 같은 게 있어요. 바위 같은 게 들어있어요. 지금 이걸로는 잘 안 보이나? 저 안에 또 바위가 하나가 있어요. 이 안에. 그럼 요렇게가 니은자로, 요렇게 니은자로 이 area가 조금 깊어요. 그래서 오늘은 실험을 한번, 자, 이 앞에다가 이렇게 요 턱 앞에다가 밑밥을 한번 계속 한번 넣어보고, 이따 물돌이 할 때 큰 물고기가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한번 볼게요. 이 앞에 지금 고등어 군단이 와 있어요.
고등어 군단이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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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먹는 게 지금 보여요. 우와, 잡고는 쉽지 않은데 깊다는 거죠, 거기가. 여기서 한번 지키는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엄청난 고등어 군단이 쫙 하고 들어오고 있어요. 와, 이 앞에다가 지금 밑밥을 놓으니까 아주 그냥 소문이 났는지, 맛집으로 <laughs> 소문이 났는지 찌를 막 끌고 갈 정도네 막. 와, 그래서 일부러 찌를 3m 이상 낮춰버렸어요. 바늘을 3m 이상 낮춰버렸어요. 띄우면은 계속 고등어가 무니까 낚시를 못 하겠어요. 바늘을 완전히 땅바닥에 달라붙게 하는 수심을 3m 이상 줘버렸어요. 물 빠진 상태에서. 그래도 와서 막 끌고 가는 놈이 있던데. 조금 있으면 물 도리 시간이니까 물돌 시간에 돔이 들어올라나 안 들어올라나. 에이, 참 이거 고등어들이 완전히 군단이야 군단. 밑밥 던지면 와서 먹고 도망가고. 저 밑에 아직도 있네 여기. 야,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네. 큰 것도 있는데 낚시를 한번 해볼까? 돔이 들어왔나? 아, 살짝만 띄워주면 그냥 와가지고 엄청 무네 지금. 이야, 이거 어떡하지? 이야, 빠글빠글하다, 빠글빠글해 그냥. 엄청난 군단이다. 고등어. <laughs> 아, 지겹다. 100마리. 고등어 100마리. 고등어 100마리. 어? 얘는 좀 크네. 아닌가? 크게 보이는 건가?
랜딩, 고등어 랜딩. 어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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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물었어. 어자. 어디 보자. 오, 번쩍번쩍하네. 자자자자자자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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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바위 쪽으로 가는구나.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laughs> 어디 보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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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액션, 컷! <laughs> 숭어가 물렸나? 이런. 아, 숭어가 물렸나봐요, 숭어. 어머머머. 아이고야. 너무 큰가 본데. 오, 왜 이렇게 멀리 끌고 가지? 됐다. 저기 보이네. 30m. 찌가 30m. 저놈의 숭어가. 이런. 이야, 큰 놈인가 본데. 저로 도망가네, 오른쪽으로. 이런. 막판에. 오. 힘이 센 놈이네. 엄청 끌고 나갔는데. 아, 지금. 이야, 얘는. 얘 왜 이렇게 세냐, 얘는. 육자 아니야, 육자? <laughs> 육자 숭어. 이야, 이거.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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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야. 제발, 힘 세다.
얘 힘이 언제 떨어져, 이거. 아, 초들물 시간에 숭어 큰 거 하나 물었네. 이따 꺼내가지고 자루 담아 재봐야겠다. 오, 얘는 엄청 크네. 우와. 이게 사자 도움이면 좋을 텐데 말이야. 에이, 숭어야, 숭어. 왼쪽으로 끌고 갔다가 오른쪽으로 끌고 갔다는 거 보면 숭어야. 또 들어가네. 나오나? 벽 가까이 왔네. 얼굴을 봐야 될 텐데. 아저씨, 카메라를 좀 찍어줘요. 지금 숭어가 하나 물렸는데요. 팔 하나로 하려니 힘드네. 이렇게 들고만 계시면 돼요.
그냥 찍기만 아, 늘 이것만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만 있으면 돼요. 예, 이렇게 가만히. 예. 쭉, 저기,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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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이게. 돌 보이게, 돌 보이게. 이렇게 큰 놈인 거예요. 놓치면 안 되는데.
안 나와. 이게 숭어면은요, 아저씨 가지세요. 숭어 나와라.
숭어예?
숭어다.
아유.
아저씨 거다.
저 숭어 지금.
<laughs> 가져갈 데가 없어요. 오늘 들통을 안 갖고 와가지고.
예. 아, 이거 제 참돔 잡았어야 되는데. 아, 참.
아, 이거 터트리지 말고 꺼내야 되는데. 어우, 얘는 힘이 엄청 세네. 조그만 놈이, 조그만 것 같은데.
예, 숭어는 힘이 엄청 세요. 참돔이 나와야지. 아, 숭어요.
힘이 이제 딸렸겠지.
손맛은 엄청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왜? 아, 막판에 집에 가려고 했는데, 때깔 좋네. 자,
저는 숭어 훌치기 해가지고 많이 잡아가지고.
훌치기요?
예, 저희 봄에.
으쌰. 어이구,
올려줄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계세요. 자,
예.
스스로 해내야 그 제맛이거든요.
예, 맞아요.
<laughs> 나왔어요? 이거 좀 큰데.
예. 예, 이제 끌까요?
예.
끄는 건 이건가요?
아, 잠깐만요. 제가 끌게요. 한번 찍어보죠, 이거.
어, 나오고 나니까 크네요.
아, 좋아. 와, 5자가 넘네.
안 가져가세요? 그래?
아저씨 가주세요.
그럴까요? 제 옆집 사람.
예. 놀 데가 없어요. 예. 오늘 날씨가 엄청 더운데 지금 들어오는 초들물 4칸에서 지금 3칸 반으로 올라왔는데, 초들물 시간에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에서 한 10m? 바깥으로 10m 던져서 찌가 자꾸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그때 숭어가 물렸어요. 그리고 여기 모래사장이 끝나고 여기 돌바닥이 시작되는 요 지점에서 처음부터 간조 전 1시간서부터 계속 낚시를 했는데 고등어가 엄청 왔었어요. 끝날 때까지 고등어, 낚시 끝날 때까지 고등어예요. 진짜 투망으로 던져도 막 잡힐 정도로 고등어가 많이 들어왔어요. 요 벽 앞에다가, 요 벽에다가 계속 밑밥을 줬는데 계속 그쪽으로 계속 몰려들더라고요. 민장대로 낚시하려면 거기에서 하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또 물때 따라서 다르니까 내일 물때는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덥다. 여보시오? 뭐 하시오?